네, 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진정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2024년 대선 재도전 할 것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지금 모든 정황이 트럼프한테 이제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로서는요. 버지니아 주의회 다 공화당 쪽으로 갔고 뭐 다 뻔히 아시죠? 주지사, 부지사 다 그쪽으로 넘어갔고 시애틀 시검사장도 공화당원이 차지하고, 예, 상상도 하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미 정치판 보면은요. 이 여세를 몰아서 내년 중간선거 공화당 상하원, 지금 전문가들은 공화당이 장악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 정도 공식 선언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지금 그 선거 이슈, 2020년 대선 잘못됐다는 그 선거 이슈도 계속 집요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국민들 분노를 끌어올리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과연 부통령으로, 그러니까 러닝메이트로 누구를 선정할까요? 마이크 펜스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죠? 1월 6일, 올해 1월 6일 둘이 충돌했습니다. 일단 플로리다주 지금 최고의 인기 주지사죠. 론 드산티스는 고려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1월 6일에 마이크 펜스가 바이든이 승자라고 공증을 했죠. 예, 해버렸죠. 예, 그때 이제 펜스가 배짱이 없었다, 뭐 이런 비판이 거셌습니다. 근데 뭐 마이크 펜스가 사실 공화당 대선 경선 때 트럼프하고 테드 크루즈 그 톱2가 맞붙었을 때 테드 크루즈를 지지했거든요. 물론 트럼프에 대해서 좋은 얘기는 했지만 결국엔 기득권 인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트럼프가 펜스를 다시 고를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봅니다. 예. 과연 누구를 할 것인가? 지금 팀 스캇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흑인 사우스캐롤라이나 연방상원의원 팀 스캇 하고 호흡이 잘 맞았거든요, 트럼프가. 그리고 좌파 진영 인종차별 그 내러티브 깨부실 수 있고, 예, 기본적으로 지금 좌파 진영이 인종차별 부르짖고 있는 진영 아닙니까? 사실 흑인이면 공화당 될 수 없다, 보수 진영 될 수 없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플로리다 부지사 자넷 뉴네스 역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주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넷 뉴네스입니다. 예, 정확하게 발음하자면요. 지금 우리 트럼프 측근에 따르면 트럼프는 론 드산티스를 경쟁자로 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러닝메이트로 지목하지는 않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도 론 드산티스는 좀 더 플로리다 주지사로서 오래 활약하고 그런 다음에 대권 도전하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너무 빨리 큰 무대에 뛰면은 빨리 사라져요. 버락 오바마가 사실 아무 직책이 없잖아요. 그죠? 연방상원 의원 3년 하다가 3년째 하다가 바로 대선 출마하고 초선 의원 출신이 바로 대통령이 돼버렸죠. 그러면서 이제 8년 임기 채우고 나가지 않았습니까? 어느 뭐 그냥 야인으로 물론 입김은 세지만 그렇기 때문에 론 드산티스 같은 훌륭한 정치인은 오랫동안 활동하는 게 좋기 때문에 바로 막바로 백악관 도전하는 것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요. 그리고 아이오와 주지사 킴 레놀즈, 그다음에 테네시 연방 상원의원 마샤 블랙번 역시 친트럼프 인사로 알려진 분들입니다. 하지만 니키 헤일리 아시죠? 예, 유엔 대사 시켜줬는데 트럼프의 싫은 소리 했죠. 1월 6일 그 이외에 시위에 있어서 트럼프를 비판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찾으러 갔잖아요. 플로리다주 마라라고 별장에. 근데 안 만나줬어요. 네, 트럼프가. 자, 마크 메도우스 비서실장. 트럼프가 대통령이었을 때 마지막 비서실장이었죠. 마크 메도우스도 부통령 후보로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예, 폴리티코 보도예요. 그리고 이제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 뭐 당연히 나올 만하죠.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CNN 크리스 코모, 뉴욕 주지사였던 앤드루 코모 동생이죠. 그리고 CNN 간판 진행자이기도 합니다. 뭐 저도 만나서 인터뷰도 하고 그랬었는데, 자, CNN 방송 간판 앵커인 크리스 코모가 형인 앤드루 코모 전 뉴욕 주지사의 성추행 의혹 대책회의에서 당초 알려진 것보다 훨씬 적극적인 역할을 맡았다는 사실이 확인이 됐습니다. 예, 웬일로 CNN의 그 신문사판이라고 할 수 있는 뉴욕타임스가 보도를 했는데요. 예, 뉴욕타임스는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검찰총장이 전날 공개한 수사 관련 자료에 크리스의 문자 메시지가 포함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예, 크리스 코모가 뉴욕 주지사 참모진 성추행 대책회의에 참여한 사실은 그 전부터 알려진 뉴스였습니다. 예, CNN은 참모진과의 대화에 관여한 것은 부적절하지만 성추행 관련 보도에는 관여하지 않았다 이러면서 옹호했는데요. 하지만 뉴욕 검찰 자료에 따르면 크리스는 형의 성추행 의혹에 대한 기자들의 취재 상황을 꾸준히 확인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졌습니다.
지금 그래서 난리가 났어요. 지금 그 좌파 진영, mainstream media 뭐 다 좌파 진영이니까 뭐 팍스뉴스 뭐 일부 몇 개 빼고는요. 보면은 이 제목 보시면은 다 비판하고 있죠. 롤링스톤까지. 예. 크리스 코모 caught doing something that would get any other journalist fired. 다른 저널리스트였다면 해고됐을 거다. 왜 크리스 코모는 아직도 CNN에 있느냐 얘기예요. 예. 엉터리 저널리스트예요. 예, 크리스 코모. 예. Amazing. 그 밑에는 보면은 에런 B. 로건이 이렇게 글을 올렸죠. Amazing that Chris Cuomo still has a cushy job at CNN after flagrantly violating journalistic ethics. 그 journalistic 윤리관 그걸 깬 게 크리스 코모 뿐이겠습니까? 예? 뉴욕타임스 뭐 매기 해버맨, 예? 너무나 많죠, 뭐 기자들. 뉴욕타임스 칼럼니스트는 다고 뭐 토마스 프리드맨부터 뭐 폴 크루그맨 다 최악의 저널리스트들이죠. 예. 먹칠을 하고 있습니다. 저널리스트 이름에. 뉴욕타임스하고 CNN이 투톱으로 앞장서서요. 예. 거의 민주당 그냥 전단지예요. 전단지. 뭐 저보고 아, 왜 이렇게 트럼프 많이 비판하느냐, 예? 왜 린우드 비판하느냐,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옳고 그름이 중요한 거예요. 무조건 좌편 들고 우편 들고 이러는 게 아니라, 예? 우파가 뭐 잘못한 거 있으면 지적해야죠. 무조건 맞습니까? 좌파 진영은 이제 너무 지네들끼리 칭찬하니까 그게 문제고. 그래서 크리스는 지난 3월에 앤드루 주지사 최측근에게 결혼식장 여성에 대한 단서가 있다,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결혼식장 여성은 앤드루 주지사로부터 결혼식 피로연에서 성추행당했다고 피해 사실을 공개한 애나 러치를 말하는데요. 크리스가 문자를 보낸 시점은 뉴욕타임스의 러치 인터뷰가 나간 직후였습니다. 크리스 코모는 형의 참모진에게 자신을 비롯한 외부 인사의 조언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곧 해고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본인이 사임하든지. CNN은 성명을 결국 냈습니다. 그러면서 뉴욕주 검찰이 공개한 자료를 확실하게 검토할 필요가 있다면서 CNN과 관련된 사안인 만큼 추가로 사실관계를 확인할 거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코모 형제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초기인 작년 봄만 해도 아주 뭐 잘 나갔었죠. 그리고 mainstream media에서 아, 앤드루는 대통령감이야, 뭐 이런 식으로 치켜 세웠는데 다 쇼였어요. 쇼. 그래서 지금 여기 제목 보이시죠? How can they still keep him on? 어떻게 아직도 TV에 나올 수 있느냐?
예. Even liberal pundits are stunned that Chris Cuomo still has CNN job after documents revealed how he conspired with brothers Mean Girl aide Melissa DeRosa to undermine New York governor's sex pest accusers. 예. 어떻게 아직도 TV에 있느냐? Mainstream 미디어에서도 비판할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남아공에서 온 오미크론이 지난 주말부터 난리인데요. 뭐 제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제 럼블 영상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치료제 관련해서 예, 유튜브에서는 그런 얘기들은 자세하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새 변이 오미크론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질병통제예방센터, 연방질병통제센터가 모든 성인이 부스터샷을 맞아야 한다고 그렇게 권고를 격상했는데요. 독일하고 다른다. 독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자연치유 된 사람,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돼서 자연치유 된 사람들은 바이러스 굳이 안 맞게 하고 있는데 미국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앞뒤 전후가 맞지 않습니다. 제가 그 CDC 보니까 참조도 제대로 안 했어요. 그 자연치유가 효능이 있는지 없는지. 자연치유, 그 natural immunity가 훨씬 더 코로나 바이러스나 그 변이 바이러스에 대해 강하다는 그 연구 조사를 제가 봤거든요. 근데 그거는 CDC 쪽에서 전혀 참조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국민 모두가 코로나 샷을 맞기를 바라는 것 같아요. 결국엔 그겁니다. 예, 결국 처음부터 목표는 백신이었습니다. 예, 백신 관련돼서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럼블 영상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원용석의 진정 이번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용석의 진정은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만 논하는 시간입니다. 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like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홈페이지 oneoped.com 예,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예, not about left or right, all about right or wrong입니다. 감사합니다.